약불로 충분히.
정면 공격. 어, 이거 봐라.
여기 남거라.
몸을 던져라.
원주를 마다 불이 좀 약하던가요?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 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시작하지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연극은 끝났습니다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불이 좀 약하던가요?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 네.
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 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. 흑, 돌격.
넌 이 힘의 사느냐 죽느냐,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